안녕하세요. USANA 지상비부의 김상훈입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서 유사나 비즈니스에 도움되는 블로그 마케팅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릴 텐데요. 오늘 이야기는 네이버 블로그를 시작해서 하나씩 글을 쓰다보면 최적화 단계 중에서 일 차 최적화, 즉 관련도 블로그가 되었는지 체크하는 방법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USANA 지상부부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또한 아래 유사나 큐 사이트에 오셔서 건강에 도움되는 유사나 nutrition, 그리고 추가 수입, 부업, 겸업으로 할 수 있는 유사나 캐시백 받는 일 알아보세요. 서울, 경기, 인천 지역은 언제든지 미팅 상담 가능하고 유사나 nutrition, 다이어트 제품, 무파라벤 화장품, 코디를 받아 먹어보고 써보고 싶다면 언제든지 연락주시면 됩니다. 이, 시, 이 시대를 살아가는데 유사나를 통해 건강, 돈, 그리고 시간적 자유 모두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일 차 최적화 이야기 시작할게요. 예, 블로그는 계속 성장할 수 있는 블로그가 있고 반대로 성장을 멈추는 블로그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얼마 전에 아이디를 생성해서 블로그를 시작했는데 유사나 검색어에서 상위 노출이 될까요? 유사나 보상 플랜을 잡고 싶다면 초반에 잡아질까요? 절대 잡아지지 않습니다. 블로그는 일정 단계를 밟아가며 성장을 하는데요. 일정 수준을 넘지 못하면 유사나라는 키워드에 상위 노출 안 됩니다. 그래서 블로그 시작하고 초반에 체크해 봐야 할 것이 블로그 지수가 높아지고 있는지를 확인해 보는 일입니다. 수학처럼 블로그에도 공식이 있습니다. 블로그 최적화 단계는 업계에서 크게 네 가지 정도로 분류하고 있는데요. 일반 블로그, 그리고 준최적화 블로그, 그리고 최적화 블로그, 그 다음 C랭크 블로그, 블로그 각 순서대로 일 차, 이 차, 삼 차 최적화 블로그라고 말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일반 블로그, 일 차 최적화 블로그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블로그는 테스트를 해보면 키울 수 있는 블로그인지 키울 수 없는 블로그인지 알 수 있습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관련도 순에서 노출이 되는 여부를 확인하는데요. 여기서 일 차 최적화가 된 블로그만 가지고 준 최적화, 최적화 블로그로 키우게 됩니다. 그 테스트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알려드린 방법으로 잘 확인이 된다면 일 차 최적화 블로그이며 더 열심히 키워나가시면 좋은 결과가 나올 것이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만약 반대로 확인이 안 된다면 미련 더 이상 두지 마시고 해당 아이디는 버리고 새롭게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일 차 최적화 되었는지 체크하는 방법. 블로그 제목 그대로 검색을 해본다. 유사나를 함께하는 파트너의 블로그인데요. 참고로 함께하는 단톡방에서 이 블로그를 열심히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관련도에서 잡히는 블로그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제목을 그대로 붙여넣기 했을 때 무조건 일 위에 해당 블로그 글이 떠야 하는데요. 예를 들어 네이버에서 유사나 화이버지 검색을 했을 때 일 위에 나오는 블로그입니다. 이렇게 포스팅한 글의 제목을 네이버에서 검색했을 때 무조건 일 위에 떠야 하는데 이런 블로그를 일 차 최적화가 된 블로그라고 말합니다. 반대로 관련도 순위 잡히지 않은 블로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걸 보시면 이해가 빠르고 쉽게 되는데요. 지금 보시는 블로그의 글 하나를 앞에서처럼 네이버 검색창에 복사 붙여넣기를 해보겠습니다. 제목을 그대로 검색을 했는데도 일 위에 보이지 않습니다. 이런 블로그를 관련도 순위 잡히지 않은 블로그, 즉 일 차 최적화 안된 블로그라고 합니다. 정리를 해보면 먼저 보신 유사나 화이버지 키워드에 일 등으로 노출되는 블로그는 일 차 최적화된 블로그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뒤에 보신 블로그는 관련도가 안 잡히는 블로그입니다. 첫 번째 블로그는 계속 키워나가고 두 번째 블로그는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다른 글을 추가적으로 테스트해 보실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내 글이 누락인지 저품질인지 유사문서가 되었는지 요 부분들만 한 번씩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최근에 만든 블로거 또는 오랜 시간 사용하지 않은 블로그는 관련도가 잡히는데 조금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아이디 만들고 최소 일주일은 지나야 하며 글 열 개 이상은 누적이 되어야 관련도 일 차 최적화, 최적화 블로그 테스트를 해볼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일 차 최적화 블로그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절반 정도 이해가 되시나요? 아니면 모두 이해가 되신다고요? 다 이해가 되신다면 여러분은 이미 초보가 아닙니다. 이해가 안 되신 분들은 이해가 될 때까지 반복해서 들어주세요. 해당 영상이 이해가 되시면 곧 준비될 준최적화, 최적화에 대한 영상을 보시면 단계별로 진행되기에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꼭 요 과정을 백 퍼센트 이해해야 블로그를 거대하게 키울 수 있습니다. 본 영상을 이제 다 보셨는데요. 아직 구독 버튼을 안 누르셨다면 오 초를 드릴 테니 USANA 지상부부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또한 건강에 도움되는 유사나 누트리션 만나보시고요. 그리고 추가 수입, 부업, 겸업으로 할 수 있는 유사나 캐시백 받는 일 알아보세요. 서울, 경기, 인천권은 언제든지 미팅, 상담 가능하고 유사나 누트리션, 다이어트 제품, 무파라벤의 화장품, 코디를 받고 싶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됩니다. 그럼 단톡방에서 활동하고 있는 분들이 어, 실제, 어, 유사나 관련한 키워드에서 어떻게 노출이 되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유사나 추가 수입이라는 키워드인데요. 예, 이렇게 보시면은 제일 위에 일 등, 네, 어제 글이 올라와서 뜨고 있고요. 또 밑에 좀 보시면은 네, 이렇게 네, 수제 앙금플라워 떡케이크 요 블로그 쓰시는 리더님도 이렇게 첫 페이지에 떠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뭐 그렇게 문서수가 오백삼십일 건으로 센 키워드는 아닌데요. 예, 이렇게 좀 쉽게 잡을 수 있는 그런 키워드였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예, 유사나 허브 키워드인데요. 예, 보시면은 또 이렇게 어제 글 쓰신 게 일 등으로 이렇게 꽂혀 있는 네, 블로그가 있고요. 또 네, 일단 이렇게 십 위권 안에 든 블로그는 이렇게 하나 들어가 있네요. 어, 유사나 허브 키워드 정말, 어, 유사나 관련된 이 블로그를 하면서는 꼭 잡아야 할 키워드인데요. 네, 이렇게 잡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예, 고맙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어, 유사나를 이렇게 회원가입하거나 또 사업자로 가입을 할 때 쳐보는 키워드가 이 유사나 허브 또는 유사나 큐, 유사나 회원가입 키워드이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실제 이제 소비자든 에이비비씨든 이렇게 들어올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예, 키워드의, 어, 블로그, 노-, 블로그를 노출을 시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유사나 헬스팩, 뭐 두말할 거 없죠. 유사나에서 가장 넘버원으로 매출이 높은 제품이고 정말 유사나 키워드 다음으로 센 키워드라고 볼 수 있는데요. 네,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구 위, 십 위에 노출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마 조금 시간이 지나면은 예, 이 글들과 함께 추가되는 예, 다른 리더님들의 글들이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 등을 예, 모두 잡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유사나 수입 한 삼천 건 조금 안 되게 되어 있는데요. 네, 이렇게 일 등 잡고 있고요. 네, 일 등에 지금 하나 들어와 있네요. 예. 그리고 유사나 큐. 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유사나 허브처럼 유사나 큐를 우리 유사나 코리아에서는 공식 웹사이트로 쓰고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네, 사 등에 잡혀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아까 보신 것처럼 성인 비타민 유사나 헬스팩과 함께 유사니멀즈, 즉 유사나 키즈의 제품이 잘 나가고 있는데요. 유사나 키즈라는 키워드에서 이렇게 일 등, 그리고 사 등, 오 등, 뭐 육 등, 총 십 위권에 예, 저희 단톡방에서 활동하는 블로그가 네 개가 포진되어 있습니다. 네, 유사니멀즈 보시면은 네, 이렇게 하나, 둘, 네, 들어가 있는 거 볼 수 있고요. 유사나 뉴트리밀, 네, 식사 대용식으로 너무 좋은 예, 그런 식품인데요. 이렇게 일 등, 아, 일 등이 아니네요. 이 등, 네, 이 등 이렇게 잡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좀 전에 보셨던 이 뉴트리밀에 떴던 요 리더님은요, 이렇게 예, 저희 와이프가 했던 떡향기를 물려받아서 하고 있는데요. 예, 이렇게 떡향기, 떡케이크 전문 블로그를 운영하면서 이렇게 유사나 관련된 예, 카테고리를 따로 따서 운영을 하면서 상위 노출을 시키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유사나 어린이 영양제인데요. 예, 보시면 이 등, 삼 등, 네, 그렇게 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예, 만족스러운 결과를 내고 있고요. 예, 어, 제가 알려주고 컨설팅 해주는 대로 또 믿고 신뢰하며 따라와 주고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꼭 이 리더님들과 함께 예, 더 좋은 모습으로 예, 계속 어, 유사나 블로그 마케팅을 해가는 모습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